실거래가 11억인 인천 송도 아파트가 무려 49% 반값 세일해서 5억대 경매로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2024 타경 522419 인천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2차 31평입니다. 전용 31평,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. 2025년 2월 실거래가 11억 1천이었으며 현재 호가는 10억 5천에서 11억 5천입니다. 그런데 8월 7일 경매 최저가가 무려 5억 5천, 가격 메리트 있습니다. 또한 단지 바로 앞에 송도 센트럴파크 및 유엔광장 등이 있으며 센트럴파크역까지 도보 10분 거리로 초역세권입니다. 권리 분석상 리스크, 보증금 6억 5천만원 대항력 임차인이 있어 만약 최저가 5억 6천에 낙찰받는다면 보증금 9천만원 인수 필요합니다. 마무리. 49% 세일한 송도 센트럴파크 앞 반값 아파트 다시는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계속해서 무료 경매 물건과 분양권 정보 등을 공유해드릴 예정이니 평생 재테크 구독 꾹 눌러주세요.